안녕하십니까. 깡촌년복덕방입니다. <laughs> 오늘 소개할 물건은 용인시 수지구에 있는 물건으로 신분당선인 상현역까지는 도보 15분이며 단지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서는 강남역, 잠실역 등 서울로 가는 직행버스를 탈 수가 있어 교통 환경이 좋은 단지에 해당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도보 10분 이내에는 초중고등학교가 위치한 학세권이며 또한 어르신들의 로망인 숲세권인데요. 정말 예쁜 공원이 위치해 있어서 좋았습니다. 어딘지 궁금하시죠? 우리 끝까지 같이 구경해요. 시작하겠습니다.
해당 단지에서 많이 이용하는 신분당선 상현역은 도보 15분 정도 소요됩니다. 도보로 이동하는 거리로는 약간 먼 듯한 느낌은 있지만 운동이 부족한 분들에게는 적당히 운동하기에는 적절한 시간인 듯 합니다. 강남역까지 환승 없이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또한 해당 단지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버스 정류장에서는 강남역, 세종문화회관, 잠실 방향으로 운행하는 직행버스가 정차해서 서울과의 접근성이 좋은 교통 환경을 가지고 있는 단지입니다. IC는 광교 상현 IC가 1.9km 거리에 위치해서 용인 서울 간 고속도로를 이용하기가 편리합니다. 해당 단지에서 배정이 되는 서원초등학교는 4805동 후문으로 나와서 횡단보도 하나를 건너면 바로 학교가 나오며 도보로 5분 정도 소요됩니다. 또한 중고등학교도 도보 10분 이내에 도착 가능하므로 학세권에 해당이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서원공원인데요. 해당 단지는 이 밖에도 정암 수목공원, 서봉 숲속공원이 둘러싸고 있으며 단지 옆으로는 원천이천이 흐르고 있고 힐링하면서 산책하기 좋게 길도 만들어 놓은 숲세권에 해당이 됩니다.
단지 내 상가 바로 옆에는 피트니스 클럽이 있는데요. 단독 건물로 되어 있고 골프장이라던가 헬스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커뮤니티 시설로 수영장, 사우나, 탁구장도 있습니다. 놀이터 바닥도 우레탄으로 바닥 공사를 해서 아이들이 다치지 않게 설치해 놓은 것이 관리를 잘하고 있는 단지로 보였습니다. 아래로는 원천이천이 흐르고 있고 나무들 사이로 산책로를 만들어 놓아서 무더운 날에도 그늘이 져서 걷기 좋을 듯해 보였고 힐링하면서 산책하기 정말 좋은 길로 보였습니다.
오늘의 물건 광교 쌍떼빌 파크뷰는 968세대로 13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급면적 62평, 전용면적 49.68평, 사용승인은 2002년 12월로 24년차 된 아파트이고 성원건설에서 시공했고 주차 대수는 세대당 1.81대로 아주 양호한 편이며 관리비는 평균 55만원 정도입니다. 그러나 관리비 체납 내역에 대한 권리신고가 있으므로 현장 방문 시 공용부분 금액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해당 물건의 용도지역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상현고등학교 동측 인근에 위치해서 주변 환경으로는 아파트 단지, 학교, 근린생활시설 등이 소재합니다. 큰 특징은 고분으로 둘러싸여 있는 숲세권이며 초중고등학교가 도보 10분 이내에 위치하는 학세권에 해당이 됩니다. 또한 내부 구조는 방 5개, 화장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건물의 방향은 남향에 해당이 됩니다.
최근 3년간 매매 실거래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해당 단지는 40평, 55평, 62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해당 물건은 62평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호갱노노 그래프 보시면은 해당 단지는 22년 하반기에는 11억 중반까지 갔던 단지로서 최저로 하락했던 구간은 24년 7월에 6억 3,700만 원이고 최고로 상승한 구간은 25년 4월에 9억 8천만 원까지 올라가는 단지입니다. 그렇지만 24년 7월에 6억 3,700만 원이 급매로 추정이 된다면은 전체적으로는 해당 단지는 8억 중반대에서 9억대까지 진행이 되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년간 국토부에 신고된 매매 실거래가 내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에 보시면은 1년 동안에도 9억대에서 8억 후반대에서 진행이 되었고요. 따라서 1년간 국토부에 신고된 매매 실거래가 평균은 9억 800만 원이고 매매 회전율은 8.8%이며 해당 물건 매매 평단가는 1,403만 원으로 상현동 평균 평단가 1,460만 원보다는 저평가 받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최근 3년간 전세 실거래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호갱노노 그래프 보시면은 22년 하반기에는 7억 중반대까지 갔던 단지로 최저로 하락했던 구간은 23년 10월에 4억 5천만 원까지 하락합니다. 그러나 최고로 상승했던 구간은 24년 6월에 6억 6천만 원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24년 12월에는 6억 선으로 재진입해서 지금까지 꾸준하게 5억 중반대에서 6억 중반대까지 잘 유지하고 있는 단지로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 1년간 국토부에 신고된 전세 실거래가 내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년 동안 신고된 이력을 보게 되면은 6억 초중반대에서 거래가 진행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1년간 전세 실거래가 평균은 6억 2,400만 원이고요. 전세 회전율은 12.2%이며 전세가율은 25년 9월 기준으로 73.6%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낙찰 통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용인시 수지구의 최근 3개월 낙찰가율은 93.8%로 6개월 전보다는 3.8% 정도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6개월 상현동의 낙찰가율은 96.8%로 수지구의 평균보다는 높게 낙찰되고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주변 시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을 기준으로 해서 이 일대 아파트 시세를 보게 되면 해당 물건이 50만 원 정도는 저평가 받고 있는데요. 그에 반해 입지 조건은 좋은 편에 속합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물건을 기준으로 해서 서원공원이라던가 정암 수목공원으로 둘러싸고 있는 숲세권에 해당이 되고요. 또한 도보 10분 거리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는 학세권에 해당이 되며 신분당선인 상현역을 도보로 이동 가능한 거리에 위치해 있고 도보 5분 거리에서는 강남역으로 가는 직행버스를 탈 수가 있는 교통 환경이 좋은 단지로 확인이 됩니다. 그러나 현재 가치로만 실익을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회전율이 낮은 점 등을 감안해서 7억 후반대에서 8억 초반대까지가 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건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89179번 수원 16개에서 진행하고 감정평가 금액은 9억 600만 원이고 최저금액은 6억 3,420만 원이라서 입찰 보증금은 6,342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입찰 일시는 25년 10월 22일입니다. 매각물건 명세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물건에 대한 매각물건 명세서는 조사된 임차 내역 없음으로 확인이 됨에 따라서 대항력 있는 선순위 임차인은 없다라고 추정이 됩니다. 등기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021년 6월 29일 해당 저당권은 유천신협에서 설정한 것이고요. 이 신협의 저당권이 다온인베스트 대부로 채권이 양도가 된 것입니다. 따라서 해당 저당권에 의해서 진행이 되는 임의경매이며 담보권 실행이기 때문에 낙찰자에게 인수될 권리는 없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오늘의 물건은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전 세대가 만족할 만한 그런 단지로 보였습니다. 오늘의 물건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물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